Molly의 홈 화면입니다. 가장 인기 있는 상품에서는 카테고리별로 인기 상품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타일 클립은 최근 일주일 내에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리뷰를 보여줍니다. 상품 목록에서 조회순, 신상품순, 판매순, 높은 가격순, 낮은 가격순으로 정렬할 수 있습니다. 필터 사이드바에서 여러 조건으로 상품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화면 하단에 도달하면 Intersection Observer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다음 상품들을 자동으로 불러오고 있습니다. 특정 상품 클릭 시 상품 정보, 추천 상품, 리뷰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리뷰를 클릭하면 해당 리뷰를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바로 구매, 장바구니 담기를 클릭했을 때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다면 로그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. 장바구니 페이지입니다. 특정 상품을 삭제할 수 있고 상품 전체 선택 후 주문하기를 클릭하면 결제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뒤로 가기 버튼을 클릭하면 주문 취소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장바구니 페이지에서 옵션과 수량을 변경 후 주문하기를 누릅니다. 결제 페이지에서 토스 페이먼츠로 간편 결제를 진행합니다. My page로 이동 후 구매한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. 판매자 페이지로 이동 후 판매자가 상품 조회, 등록, 수정, 삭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